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콕콕마트 사장입니다. 여기는 원래 저희가 그랜드 피아노 연습실로 사용하는 곳인데요. 지금 그랜드 피아노 연습실이 두 군데가 있어서 겨울에는 붕어빵을 팔기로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에어간판도 세워놨고요. 여기가 어디냐면은 충주 호암동 힐스테이트 맞은편 호암 행복주택 상가 104호입니다. 콕콕마트고요. 원래는 저 반대편 주방에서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손님들이 모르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제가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, 저희도 사실 장사 마인드가 좀 부족했죠. 대로변에서 분명히 장사를 할 수 있는데 장사 안 하고 저 뒤에 가갖고 처박혀갖고 장사하는 게 얼마나 웃깁니까. 그래서 앞쪽에서 장사하기로 하고 이렇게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서 올립니다. 쭉 붙여놨고요. 붕어빵 구조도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그랜드 피아노 위에다가 붕어빵 구우려고 이렇게 세팅을 다 해놨습니다. 그냥 겨울에는 이 그랜드 피아노를 그냥 선반으로 쓰기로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붕어빵 굽고, 자, 지금 굽고 있는데 열어볼까요? 자, 맛있겠죠? 자, 팥붕어빵입니다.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굽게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붕어빵 팔고 있습니다. 여러분 지나가시다가 보시면은 좀 하나씩 사가주세요. 감사합니다.